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가성비 킹왕짱 올리브영 추천템 영상을 준비해봤는데요. 따끈따끈한 신상들 한가득 또 가지고 왔으니까요. 다들 기대해주시고요. 그럼 지금 바로 HOONION과 함께 떠나볼까요? 하나, 둘, 셋, 호! 시카고 시카 엑스퍼트 미스트 토너. 첫 번째 제품은 스킨케어 <laughs> 제품인데요. 이 미스트는 진정 토너예요. 제가 그동안 진정 토너 제품 미스트 용기에다가 담아가지고 뿌리는 경우가 정말 많았잖아요. 근데 얘는 애초에 생긴 게 미스트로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 어머나 세상에 진짜 편하고요. 저는 속건조가 많은 수부지 타입이잖아요. 근데 얘가 또 속건조는 잘 채워주면서 겉에 유분기가 많이 도는 그런 또 토너 제품은 아니어가지고 수시로 뿌려주는, 진정이 필요할 때 뿌려주는 미스트 토너 제품입니다. 그래서 요즘 같은 여름철에 또 예민해진 피부로 또 고생하셨다면 이거 구매해서 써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지금 요 정도 사용했거든요. 얘를 또 재구매할지 말지는 아직 고민 중이기는 한데 나는 휘두르마두르 진정 토너가 필요했던 분들 진짜 추천드립니다. 셀퓨전씨 포스트 알파 쿨링 패드, 더마토리 하이포 알러제닉 시카 거즈 패드. 먼저 이 더마토리부터 보여드리면 사실 저는 얘를 처음 딱 사용했을 때는 과연 얘가 매력적인가? 라고 생각을 했는데 계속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매력적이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그동안 더마토리 패드를 썩 좋아하진 않았거든요. 왜냐면 그 크림 토너 그게 조금 나한테는 아줄렌인가? 조금 무겁게 느껴졌었어요. 근데 얘는 무겁지 않으면서 이 패드 단면이 진짜 보들보들해요. 그래서 이렇게 수분감 충전시켜주면서 결 정리할 때 너무나도 좋고요. 여기 뒤에 있는 엠보싱 면 있잖아요. 요게 조금 히트다. 다른 패드와는 다르게 부드러우면서 각질 정리를 해줄 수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각질 정돈이 될까 하지만 피부결 정돈해줄 때 정말 최고입니다. 요거를 꼭 우리 친구들이 느껴보셔야 돼. 이 보들보들하면서 피부가 편안한 요 느낌을 꼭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폭신한 느낌으로다가 잘 사용을 하고 있고, 이 셀퓨전씨 패드 같은 경우는 제가 가성비 킹왕짱 또 그런 템들을 모아보고자 구매를 해봤는데 제가 지금까지 썼던 패드들 중에서는 쿨링감이 가장 많은 패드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저는 특히나 여름철에 피부 열감 때문에 정말 <laughs> 말도 안 되게 피부 고민들이 많이 올라오거든요. 근데 얘를 썼을 때 약간 빙하수를 올린 것 같은 느낌이 있죠. 뭔가 얼음에 적신 화장솜을 올려놓은 것 같은 그런 훅 떨어뜨리는 쿨링감을 갖고 있는 패드라서 얘는 바캉스 가거나 할 때 챙겨가시면은 빠르게 열감을 또 소화기처럼 꺼줄 수 있는 그런 패드라고 생각이 들어서 준비해봤습니다. 그리고 번외편으로 저의 또 개인적인 one pick은 요 아이예요. 얘는 프로트러블 모공 클렌징 워터 패드인데 제가 또 클렌징 패드 하면 일가견이 있지 않습니까? 코스알엑스와 또 콜라보를 해가지고 아직까지도 많은 분들이 사용을 해주고 계시는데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이게 가능한 건가 싶을 정도로 부드럽고요. 그리고 세안이 잘 되고요. 그냥 클렌징 패드가 아니라 토너 패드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말랑말랑 폭신폭신 재질이에요. 그래서 피부에 정말 자극을 0으로 해주고 싶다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제가 코스알에스 제품을 개발하면서 요거를 뛰어넘을 제품은 절대 없을 것이다 라고 하고 만들었었는데 그 아이를 감히 뛰어넘지 않았나 싶을 정도로 만족감이 높습니다. 진짜 잘 만들었어요. 저는 더마토리 패드들 중에 단연코 1위라고 생각이 듭니다. 귀차니즘 분들 무조건 득템하세요. 센시비오 리바이 클렌징 워터 메이크업 리무버. 이 제품도 리무버 제품인데요. 사실 저는 아이 전용 제품을 지금까지 별로 사용하지 않았어요. 왜냐면 클렌징 패드만으로도 깨끗하게 잘 지워졌거든요. 근데 미친 거 아니야? 사실 이 제품을 마켓 제안을 받고 테스트를 시작을 했거든요. 근데 이 화장솜에다가 적셔가지고 눈에 그냥 올려주기만 해도 가볍게 싹 지워지고요. 우리 흔히들 립앤아이 리무버라고 하면은 살짝 그 기름진 느낌 없앨 수가 없잖아요. 그리고 눈시림. 근데 그런 게 진짜 0이에요. 아이 리무버인데 기름지지가 않고요. 일단 그냥 클렌징 워터로 지워지는 것 같은 느낌인데 세정력이 너무나도 좋아요. 굳이 막 이렇게 막 비벼가면서 막 꼼꼼하게 하지 않아도 빠르게 내 메이크업이 되어 있던 게 녹습니다. 진짜 얘는 혁명 그 자체. 우리 친구들 안 써보셨다면 얘는 꼭 사용해보시길 진짜 강력 추천드리고요. 아쉽지만 마켓은 거절했습니다. <laughs> 저 요즘 맨날 이러는 것 같아요. 그쵸? 마켓 거절하고 추천템으로 가져오는 게 나의 취미인가? 여튼 우리 친구들 요거 꼭 구매해서 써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리얼 테크닉스 쿠션 퍼프 이게입. 안 나올 수 없죠. <laughs> 올리브영 가성비템이라고 하면 요 퍼프는 무조건 쟁여주셔야 되고 저도 쟁였습니다. 제가 그동안 시중에 나와 있는 퍼프들 정말 많이 써봤거든요. 이 퍼프랑 사용하면 그 어떤 파데든 그 어떤 쿠션이든 모든 깐달걀처럼 연출해줄 수 있는 쿠션이에요. 그러니까 그 쿠션에 제형을 뺏어서 막 수분감이 없어지지 않고요. 정말 폭신폭신하게 깐달걀처럼 매끈한 피부결을 만들어주는 퍼프니까요. 친구들 요거 아직도 구매 안 해보셨다면 꼭 구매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진짜 요거 써보세요. 뮤드숄 모먼트 아이섀도우 팔레트 03 피치 메모리 04 라일락 모먼트. 메이크업 제품도 또 빼먹을 수 없잖아요. 팔레트템 가지고 왔습니다. 요거는 라이트 톤 분들이라면 무조건 구매해보셔야 되고요. 저의 오늘 메이크업은 요 04호 라일락을 이용해줬거든요. 근데 이 라일락의 느낌이 들면서 약간 그 갬성 한 스푼을 넣어준 그런 컬러예요. 그리고 너무 흰기 둥둥 뜨지 않아서 정말 눈 위에 올렸을 때 잘 먹어 들어가는 그런 팔레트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사실 저는 요 04 피치 메모리를 너무 예쁘게 썼어가지고 고 겟레디가 상반기 결산에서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날아갔잖아요. 근데 저한테 너무나도 인생 메이크업이었단 말이죠. 그래서 좋은 인상을 받고 045까지 사용을 해봤는데 두 가지 모두 너무 예쁩니다. 특히나 제가 감명받은 포인트는 여기 쉬머 펄들이 들어가 있어요. 두 팔레트 모두. 그래서 애교살 연출을 해줄 때 너무나도 좋고 그 메이크업 샵에서 받은 것 같은 애교살 연출 쌉 가능. 진짜 펄도 곱고요. 화알못 분들 무조건 도전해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페리페라 잉크 세팅 마스카라 픽서, 메이블린 뉴욕 아이브로우 펜슬 마스카라. 다음은 속눈썹과 눈썹템인데요. 이것도 직업템이 들어갈 것 같아요. 근데 조금 오늘 할 말 있어요. 나 지금 할 말 있어요. 아니 제가 그 눈썹 튜토리얼을 쇼츠로 올렸잖아요. 근데 HOONION님 눈썹 실력 올라가셨는데 쉐입이 조금 아쉬워요 라는 댓글이 있더라고요. 근데 저도 생각을 했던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눈썹 같은 경우에는 살짝 청담샵 느낌으로 이렇게 해봤는데 어떤가요? 아, 이쪽도 보여드려야 되나? 아닌가요? 좀 다르지 않아요? 근데 평소랑? 그러니까 평소에는 쉐입을 이 아이브로우로 명확하게 따줬다면 오늘은 요 뮤드에 있는 요 컬러 있잖아요. 요 아이로 먼저 베이스를 깔아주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펜슬을 사용해봤거든요. 근데 메이블린 펜슬이 그 라인이 따지는 게 아니라 약간 채워지는 느낌으로 잘 그려지더라고요. 대신 손에 힘을 풀어야겠죠? 앞머리랑 잘 채워주고 마지막에 이 마스카라로 마무리를 해주니까 세상 청담동 느낌 가능해요. <laughs> 나 오늘 근데 무슨 청담동에 미친 애 같은데 여튼 그 또렷하지 않으면서 부드러우면서 눈썹이 깔끔한 그 느낌을 연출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진짜 이거 꼭 써보시길 바라고요. 더욱 자세한 튜토리얼이 보고 싶으시다면 쇼츠를 참고해주세요. 그 다음 요 페리페라 같은 경우는 아 진짜 꾸안꾸 느낌 낼 때 무조건 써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얘는 마스카라 픽서라서 컬링력 유지도 정말 잘해주는데 얘는 블랙이에요. 그러니까 그 투명한 그 픽서 느낌이 싫었다는 분들은 얘를 사용해주시고 좀 더 선명한 존재감 있는 속눈썹을 연출하고 싶다는 분들은 그 위에 마스카라를 살살살 해주시면은 또 예쁘게 연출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오늘 요거 하나로만 연출을 해줬는데도 굉장히 예쁘죠. 그리고 이 상태에다가 그냥 이렇게 찝어주면은 또 그 인형 속눈썹 느낌도 나지 않을까 싶은 그런 템이에요. 꼭 구매해보세요. 활모치 특히 필리밀리 속눈썹 고데기. 이 제품은 속눈썹을 좀 더 인형같이 약간 그 속눈썹 펌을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 있잖아요. 근데 조금은 무섭다, 조금은 시도해보기가 주저하게 된다는 분들은 요거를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버튼 띄고 올린 다음에 손으로 이렇게 올려서 사용하는 거거든요. 속눈썹 넣고 올려준 다음에 쫙 빼주시면은 이게 컬링이 진짜 쏙 이렇게 올라가요. 단점이 있다면 딱 이렇게 오래도록 갖다 대주시면은 조금 뜨거워요. 얘가 약간 불이 들어오는 고데기여갖고 데일 수가 있거든요. 제가 한번 데였거든요. <laughs> 그게 조금 어렵고 이거 손으로 올리는 게 힘이 조금은 필요하긴 해요. 그래서 엄청 이게 가볍진 않다. 필리밀리 또 리뉴얼이 된다면 살짝 요거를 살짝만 진짜 덜 힘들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다 생각은 했어요. 근데 또 이렇게 하니까 쉽네? 요건 또 다시 해봐야겠다. <laughs> 여튼 고정력이 훨씬 더 좋아지고 요즘같이 마스크 쓰고 또 더운 여름철에는 속눈썹 컬링 유지력을 좀 더 높여줄 수 있는 제품이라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바닐라코 프라임 프라이머 피니시 팩트. 제가 최근에 정말 많이 추천드렸던 요 파우더 타입도 있잖아요. 근데 얘랑 비슷하게 이 팩트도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바닐라코가 파우더 맛집인 것 같아요. 그래서 굳이 백화점 파우더 구매하지 마시고 요거 바닐라코 구매해보시면은 곱게 곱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특히나 눈썹이 자주 지워진다는 분들이 있는데 얘를 먼저 사용해가지고 유분기 없애주신 다음에 해주시면은 오래도록 유지를 할 수가 있고요. 그럼에도 지워진다는 분들은 픽서 제품 통통통 면봉에 묻혀가지고 해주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피 쿠션 리뷰를 했거든요. 거기서 사용했던 이 파우더도 있어요. 이번에 신상인데 얘도 좋더라고요. 얘는 올리브영에는 팔진 않지만 이렇게 두 가지 중에 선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데이지크 주시 듀이 틴트. 다음은 립 제품인데요. 저의 오늘 립 궁금하셨죠?
바로 요거예요. 저는 오늘 1호하고 6호를 사용했는데 근데 이 케이스에 속으시면 안 돼요. 요렇게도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이거 보시면은 약간 여쿨라이트 분들 아니면 봄웜이 사용할 그런 라이트 컬러 같잖아요. 근데 완전 hot pink. <laughs> 실제로 받아봐 <laughs> 놀랬잖아. 요거는 내가 쓸 수 없다. 이거 바다라 바비 걸 내가 쓸 수 없다 싶어가지고 당황했던 너 뭐야? 근데 요거는 진짜 이뻐요. 특히 요 첫 번째 무드망고 같은 경우는 요거 케이스에 속으시면 안 돼요. 베이스 립으로 사용해주기가 너무 좋아요. 얘는 좀 그래도 무드가 비슷하네. 요런 느낌. 오늘 얘를 베이스로도 깔아줬거든요. 진짜 단독으로 사용해도 너무나도 예쁘고요. 이 6호 로즈 애플 얘는 약간 요렇게 MLBB 느낌으로 사용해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1호를 사용하고 6호를 안쪽에다도 이렇게 발라줬는데 그라데이션으로 했을 때 너무나도 예쁘더라고요. 제가 이 틴트를 추천한 이유는 이런 색감도 물론 예쁘지만 제가 사용해본 광택 립 중에서는 이렇게 얇은 거는 처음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실 이렇게 얇은 광택 립 같은 경우에는 조금 찐득거리거나 광택감이 예쁘게 표현되지 않는 제품들이 많았거든요. 근데 얘는 광택감이 점점점 살아나는 게 눈에 보이고요. 이 얇은 텍스처가 말도 안 되게 쫙 밀착이 되면서 광택이 싹 이렇게 올라오는 느낌이에요. 봐봐요. 지금도 광택감 올라왔죠. 그러니까 롬앤 그 글래스 있었잖아요. 그게 조금 도톰하면서 그 위에 또 광택까지 올라온 느낌이라면 얘는 굉장히 얇은 질감에 광택이 올라온다 생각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 있는 팁 브러쉬도 굉장히 단단한 그런 팁 브러쉬거든요. 그래서 입술에 할 때도 절대 두텁지 않게 발려요. 그래서 요거는 화알못분들이 요즘 같은 코시국에 사용하고 싶은 광택 립을 추천해주세요 하면은 주저하지 않고 추천드릴 것 같은 그런 아이들이에요. 메디힐 마데카소사이드 에센셜 마스크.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어깨 한번 올라가면서 많은 브랜드들에서 마스크팩 진짜 많이 보내주시거든요. 그래서 제 돈으로 구매하는 그런 마스크팩들은 진짜 적어요. 근데 얘는 무려 내돈내산 템입니다. 여름철에 사용하기 너무나도 좋고요. 여름철 마스크팩이라고 하면은 대부분 가볍거나 조금 쿨링감 위주거나 진정이기는 한데 뭔가 마스크를 딱 뗐을 때 살짝 그 보습감이 조금 저한테는 부족한 느낌이 들 때가 많았거든요. 그러니까 그 진정되는 느낌이 즉각적인 진정인 느낌인 팩들이 많았는데 얘는 정말 편안하게 크림 같은데 또 여름철에 사용해도 무겁지 않은 크림이 잘 감싸주는 느낌으로 폭신하게 싹 이렇게 스며드는 느낌이라서 얘를 단독으로 사용하고 딱 벗겨내고 다음날에 일어났을 때 피부가 굉장히 진짜 편안해지고 진정이 되는 거를 한눈에 느낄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얘를 꼭 쟁여놓고 쓰고 있고, 개인적으로 메디힐 마스크팩 정말 많은 것들이 있지만 저는 얘가 단연 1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라운드라운드 Forestic Scented Body Mist. 그럼 마지막 제품은 바디 미스트 제품인데요. 저는 편백향을 가지고 왔거든요. 편백던. 근데 <laughs> 또 웃긴 거는 광고 거절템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테스트를 하고 나서도 만족을 했는데 저의 광고 일정과 또 얘가 맞지 않아서 아쉽게 또 <laughs> 진행을 하지 못하게 됐습니다. 근데 또 우리 친구들이 써봐야 되잖아요. 이 라운드라운드의 편백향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만족하실 것 같고요. 저는 막 샤워하고 나와가지고 막 바디크림을 바른다거나 막 저 핸드크림도 잘 안 바르거든요, 솔직히. 근데 이 바디미스트는 그냥 이렇게 뿌리기만 하면 되니까 너무나도 좋고 이 향이 너무나도 좋아요. 개인적으로는 약간 차를 갖고 계신 분들 있잖아요. 그런 누가 타기 전에 그냥 가볍게 몸에 뿌려주시면은 차에 약간 은은하게 편백향이 딱 이게 싹 깔리면서 어머, 차에 무슨 이렇게 좋은 <laughs> 냄새가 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고, 샤워하고 나와서 얘를 뿌려주시면은 야, 너 살냄새 진짜 좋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어서 가져와 봤습니다. 다른 향들도 진짜 많거든요. 한 5가지가 있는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저희 one pick은 편백 던이었고요. 이 외에도 달달한 향들 정말 많으니까 우리 친구들의 취향에 맞게 구매해보시면 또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렇게 해서 HOONION 가성비 킹왕짱 올리브영 추천템을 함께 해봤는데요. 우리 친구들만 알고 있던 그런 또 꿀템들이 있다면 댓글로도 많이 많이 공유해주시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더욱 웃는 얼굴로 만나요. 안녕!